안녕하십니까, 낭낭식객입니다. 오늘은 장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장떡에 들어가는 재료들이고요. 쪽파 준비되어 있고요. 양파 작은 거 1개, 양파는 큰 걸로 하시면은 한 2분의 1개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청양고추 5개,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서 적당히 넣으시면 됩니다. 표고버섯 2개 준비했고요. 고추장 1스푼, 된장 1스푼, 다진 마늘 3분의 1스푼 준비했고요. 후춧가루 조금, 참기름 1스푼, 튀김가루 4스푼, 밀가루 1스푼, 물을 2컵을 준비를 했는데 440ml 정도 됩니다. 이 물은 적당히 조절하면서 넣겠습니다. 지금부터 재료를 먼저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반죽을 준비하겠습니다. 물을 한 컵을 먼저 넣어주시고요. 양념을 먼저 다 넣겠습니다. 고추장, 된장, 다진 마늘, 후춧가루 조금, 참기름, 양념을 잘 저어서 먼저 섞어주세요. 튀김가루 4스푼, 밀가루 1스푼, 쪽파, 표고버섯, 양파, 청양고추 다져놓은 겁니다. 반죽이 좀 약해서 밀가루 3스푼을 더 넣겠습니다. 남아있는 물로 농도를 좀 맞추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금으로 간을 조금 해주시고요. 기름을 좀 두르시고요. 팬이 좀 달궈지면은 약불로 줄여주세요.
불을 좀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떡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네요. 역시 맛있네요.